자, 오늘은 이 뭐냐, 이거 하고 김장하고 무가 많이 남아가지고 무를, 아, 이거 유기농무예요. 유기농무. 무 말랭이를 만들 거예요. 무 말랭이. 그런데 무 말랭이를 만들기 전에 또 해야 될 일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야 돼서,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트리, 예, 만들어야 되는데 흙을 무지를 떼고 일석삼조, 무청은 염소 주고 말릴까? 시래기 만들까? 염소를 줄까? 아, 시래기 만들어야겠다 그냥. 이렇게 놓고, 그래서 이건 염소 주고, 아, 이렇게 흙이 따라와가지고 유기농 흙이니까 한번 또 다 닦고 그거 해야겠네. 이렇게 썰어서 이건 말려야겠다. 그냥 이렇게 딱 놓고 염소를 줄까 했는데 무말랭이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수남이가 무말랭이 되게 좋아해요. 저도 좋아하고. 무말랭이 무를 이렇게 말려가지고 썰어서 말려가지고 뭐냐 그거 어묵 좀 넣고 볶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나 무가 실하네. 이렇게 준비를 해볼게요. 흙이 필요한데 잘 됐네. 흙이 여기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식재료들이 그러하듯이 무도 껍질에 영양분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껍질을 안 벗기고 이대로 이제 수세미로 이렇게 씻었는데 껍질을 안 벗기고 이대로. 그리고 무말랭이는 좀 두껍게 쓸어야 돼요. 쪼그라들면은 진짜 얼마 안 남거든요. 그래서 좀 두껍게. 무말랭이가 또 사서 먹으려면 제법 비싸더라고요, 이게.
아빠 아직도 하고 있어?
음,
아빠 다 해야 돼?
이거 다 해야 돼. 배고파?
아빠 음식 준비하고 있어?
어, 현이 배고파?
계란밥을 먹기로 했잖아.
계란밥 해줘 지금?
아, 그거 하고.
이거 하고 알았어. 예, 혼자 찍다 보니까는 <laughs> 이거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 <laughs> 네, 제가 이거 가지고 나갈게요. 이제 햇빛에다 말리려고요. 예, 며칠, 한 2, 3일 걸리려나? 이제 햇빛에 말릴 거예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도 좋냐? <laughs> 낙엽이. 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잘 마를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림자가 이렇게 널었어요. 이렇게 그림자가 저의 그림자입니다. 하늘이 어느 정도 좋냐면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와, 진짜 좋다. 구름 한 점 없네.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예요. 네.
낙엽이는 뭐가 그렇게 좋아? 어? 뭐가 그렇게 좋아? 너 이제 목줄 풀어야겠다. 잘 마를 겁니다. 그리고 맛있는 무말랭이, 어묵볶음, 그것도 해먹고, 무말랭이 무침도 해먹고, 무말랭이만 해가지고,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독수리가 돌아왔어요. 아, 얘네들은 철새인데 추운 데 살다가 여기로 왔어요. 지금 하늘을 활공을 하고 있는데 4마리입니다. 총 4마리. 근데 얘네들은 가족인가 봐요. 작년에도 4마리를 봤던가 5마리 봤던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4마리가 이렇게, 예, 검은 독수리. 예, 와, 멋있죠? 여기는 백운에는 그 매로 짐승을 사냥하는 매사냥이 무형문화재로 지정돼 있는데, 저는 이 독수리로 한번 사냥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게 독수리를 길들이려면, 제가 아무튼 제가 방법은 알고 있는데, 예, 아직 실천은 못하고 있어요. 와, 멋있어요. 엄청 커요. 얘네들이 날개를 펴고 앉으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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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얘네들이 날개를 펴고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면은 한 송아지만 하다고 해요. 지금 육안으로 봐도 엄청 커요. 예. 독수리가 돌아왔습니다. 물론 매도 벌써 돌아왔죠. 멋있어요.